요즘 화두가 되고 있는 인공지능, 그건 도대체 무엇일까요? 인공지능과 관련되어서 떠오르는 단어들이 있을까요? 인공지능, AI라고도 많이 사용하죠. 좀 더 관심이 있었다면 neural network, 딥러닝 이란 단어도 떠올려질 거예요. 개념적으로 보면 인공지능과 AI는 같은 의미이고 인공지능의 기술로 neural network가 있고 이를 보완하여 딥러닝 기술이 나왔습니다. Neural network의 개념은 1940년대에 이미 시작이 되었어요. 우리가 아는 것보다 훨씬 이전이죠. 사람처럼 생각하는 구조를 이용하여 네트워크를 만들고 이를 학습에 이용해보자는 아이디어에서 나온 neural network입니다. 그런데 왜 1940년대에 이미 입증된 인공지능이 현실화되지 못하고 지금에서야 두각을 나타내는 걸까요? 그 시대에 발견되어 해결되지 못했던 오류를 컴퓨터 기술의 발달로 해결을 해냈기 때문입니다. 그러면서 새로운 개념이 나오게 되는데요. Neural network보다 깊이가 생겼습니다. 그래서 지어진 이름인 딥러닝 기술이 세상에 나오게 되는 거죠. 깊이가 생겨서 무엇이 좋아진 것일까요? 왼쪽과 오른쪽 사진을 보고 사람인 우리는 구분을 할 수 있나요? 이건 모두 사과일까요? 아닐까요? 사람이라면 모두 구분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럼 컴퓨터는 어떨까요? 두 개의 사진을 같은 사과라고 판단을 할 수 있을까요? 딥러닝이 나오기 전에는 컴퓨터가 이미지를 분석해내는 작업은 매우 어려운 일이었습니다. 그런데 딥러닝의 기술로 이미지를 구분해내는 일이 가능해집니다. 딥러닝 기술로 인해서 여러 모양의 사과 사진을 학습시켜서 결과가 맞다고 나오면 패스, 결과가 아니라고 나오면 다시 튜닝 과정을 거쳐서 오류를 해결합니다. 이러한 딥러닝 기술로 컴퓨터는 두 사진을 같은 사과 사진이라고 판단하게 되는 거죠. 이 AI의 핫한 기술인 딥러닝 기술을 사용해 보려고 합니다. 런코딩에서 개발한 러닝봇 프로그램으로 인공지능 기술을 만날 수 있습니다. 러닝봇은 인공지능 학습 추론을 위해 세 단계를 거칩니다. 여러 데이터를 모아야겠죠. 수많은 다르지만 같은 사진을 모아야 합니다. 그리고 러닝봇으로 학습을 시킵니다. 인공지능이 되는 순간이네요.
이제 러닝봇으로 보여지는 이미지를 분석하여 사과인지를 판단하게 됩니다. 런코딩과 함께 인공지능을 만나볼까요?